안녕하세요. 오늘은 은퇴 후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대한민국의 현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첫째, 가장 큰 걱정은 경제적인 부분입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생계를 유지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생활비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의료비나 가족 지원까지 생각하면 부담이 큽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은퇴 후에도 알바나 파트타임 일을 찾게 됩니다. 둘째, 건강 문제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젊었을 때는 몰랐던 허리, 무릎, 그리고 만성질환들이 은퇴 후에 본격적으로 나타나요. 하지만 건강보험 혜택을 받아도 일부 비급여 항목은 여전히 큰 비용이 들죠. 셋째, 사회적 고립의 문제입니다. 직장에서 매일 만났던 동료들과의 관계가 끊기고 가족들도 각자 바쁜 생활에 쫓기면서 외로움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루 종일 TV나 스마트폰만 바라보는 생활이 흔합니다. 넷째, 주거 문제도 빼놓을 수 없어요. 집을 소유하고 있더라도 유지비가 부담되고 아파트의 경우 관리비나 공과금이 생각보다 큽니다. 월세나 전세를 살아야 하는 경우라면 더 큰 압박이 오죠. 마지막으로 명확한 목표나 취미가 없으면 하루하루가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오히려 은퇴 전보다 더 우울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은퇴 후 삶의 가장 큰 도전 중 하나예요. 하지만 이 모든 문제를 준비하고 대비하면 은퇴 후에도 행복한 삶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작은 변화라도 시작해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봐요. 감사합니다.